근데 술집 가서 연애해봤어요?
아니요.
술집에서 만나본 건? 없어요? 없어요?
있으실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흔히 히스테리적 성격이라고 하는데
히스테리.
어...
어.
어, 이런 사람들의 좀 특징은
세 번째가 생식기.
항문기는 왜 나와요?
궁금해서.
남근기.
남근기.
똥꼬를?
그렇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변 여사친들이 좀 있는 편인데
응.
음.
그렇다고 해서 그 일반 다른 동성인 남자인 친구들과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그쵸?
그니까.
음, 여사친이 뭐 어디서 헤어졌다 오면 일단은 좀 웃긴데 헤어졌다고 해?
웃, 웃기죠?
웃긴데 그냥
그니까.
웃고 말고.
그렇게 그렇게 유난을 떨더니 너네도 결국 헤어졌구나.
그래.
그래, 그래. 당연히
어.
이렇게 하고 나서 그래도 좀 위로는 해줄 수 있죠.
그러지.
어, 그치.
위로 위로는 해준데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막 응, 막 이렇게 끈적거리게 얘기하지는 않죠. 근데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정말 정말 착하게 지내온 애가 있는데 걔는 말을 좀 헷갈리게 하는 경향이 있는 애들이 있긴 있어요.
맞아. 여자애 남자예요?
그러니까 남자애인데 어렸을 때부터 좀 약간 남 칭찬하는 게 익숙하고
어.
나다.
아.
좀 다른 사람을 좀 치켜 세우는 게 익숙한 사람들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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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맞아.
있는데
나.
동생님도 그래요.
나요.
그런 사람들이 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잠깐 했는데
네.
근데, 근데 솔직히,
어.
어.
솔직히 오빠가 이런 말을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동생님,
여사친한테.
그쵸. 밤새, 에?
동생님 이래요?
네?
이래요?
밤새 위로해준다.
그러니까 동생, 동, 아니, 동생님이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사친이 만약 있어.
예.
만약에 뭐 지밥님이라고 해봐요.
예, 예.
근데 막 지밥이가 남자 헤어졌다 그러면 막 너같이 예쁘고 몸매 좋은 애, 아 몸매가 난 너무 싫어.
아, 그니까.
어, 그러니까 막 이쁘고 몸매 좋은 애를 찾아니 평생 후회할 걸.
오.
오늘 밤새 위로해줄게. 이렇게 말할 거야?
진짜
아, 너가 그렇게 깔끔한데?
진짜 뭔가 다르다. 정말 다르다.
나 바로 옆에서
어, 약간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이 멘트가 이 남자가 여친이 없는 상황이었으면 이거 진짜 헷갈릴만한 거 아니에요?
음 맞아. 얘가 나 좋아하나?
그니까.
말도 안 돼.
근데 여친 있는 상황에 얼마나 빡쳐.
그네.
그러니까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진짜 친구로서 위로해주는 게 아니라 이성간으로, 그러니까 남자 대 여자로서 하는 말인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싫은 거예요.
물어라 물어라.
얘는 이렇게 하는 말을 들으면은 당연히 얘를 이성적으로 뭔가 대하고 있고 계속 그런 식으로 떡밥을 준다는 게 느껴지니까 이 여자도 되게 싫고 불안한 거 아닐까요?
우리가 봐도 살짝 물기만 하면은 그냥 걸릴 것 같은데 그냥.
다 바로 사귀는 거지.
얘기해야 돼요, 이건. 그러지 말라고.
아 진짜 싫어.
근데 이거 원래 그런 사람 같아서 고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응.
난 아니라고 생각해.
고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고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래 이런 사람이라면 그러니까 그럴 수는 있어요. 사람이 원래 이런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응.
근데 그건 난 느껴질 것 같아. 얘가 지금 수작이 아니라는 게. 이 사람이 원래 동생 오빠처럼 되게 칭찬을 잘하는 사람이다.
아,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수작이라는 게 느껴지니까 그게 싫은 거 아니야?
음, 음, 음.
그래서 난 이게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음.
이 사람의 선천적인 태도는 아닌 것 같아.
아,
일부러 그냥 막 끼를 부리는?
아, 그런 얘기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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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끼부리는 게 고칠 수 없는 그 사람의 성격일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아.
고칠 수 있을까요?
하지 말라고.
근데 이러한 성격들에서 심리학적으로 다룰 수 있는 성격이 있어요.
오.
이런 것들을 흔히 히스테리적 성격이라고 하는데
히스테리.
어,
어, 이런 사람들의 좀 특징은 태도와 외모가 좀 성적으로 유혹적이고
오.
음,
과장된 감정 표현을 하고 자기중심적이고 그리고 언어 표현이 인상적이지만 알맹이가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오. 음.
알맹이요?
그렇죠.
도화살.
그, 그렇죠. 약간 다르긴 한데
어.
아, 예.
그런 느낌인 사람들이 있어요.
어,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외모적으로나 성격적으로나 매력적인 게 특징이에요.
얼굴 값을 하나 보다.
약간 그런 게 있죠. 그리고
어.
응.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이트가 그 심리성적 발달 단계를 다섯 가지로 나눴는데,
어. 어,
저 알아요.
어,
첫 번째
나도 알 것 같아.
아, 네네.
구강기. 아니에요?
맞아요.
맞죠?
그렇죠, 항문기.
어, 맞아요.
맞아요.
세 번째가 생식기.
항문기는 왜 나와요?
궁금해서.
남근기.
남근기.
똥꼬를?
그렇지.
예? 어? 똥 뭐요?
항문기가 똥꼬 아니야?
똥, 똥.
맞, 맞죠.
근데 그니까 그거지. 어.
학술적 표현으로는 항문기라고 하고.
어. 아,
음.
그 애기들이 똥 싸면서 쾌락 느끼는 거잖아.
레,
그렇지.
아, 진짜.
아, 레알 항문이 아니고.
진짜 항문이지.
진짜 항문.
똥꼬
아, 그래요?
음. 그 다음이 세 번째가 남근기인데 보통 요럴 때 남근기에 이제 어머니의 사랑이나 뭐 아버지 사랑이 부족해서 충족되지 못하면 이러한 히스테리적 성격을 가질 가능성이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남근기.
딱 그렇다고 이 사람이 다 히스테리 성격이다라고 단정적으로 말할 수는 없겠지만
예시?
음,
그 히스테리적 성격을 가진 특성들을 대부분 가지고 있는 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인정.
그리고 이런 게 심해지면 성격장애, 즉 cluster B인 B군 성격장애까지 갈 수 있는데 그런 성격장애들은 대부분 이 사람 같은 히스테리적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자기애성 성격장애로 발전될 가능성이 커요.
음,
다른 사람들은 자기의 그런 애정을 충족시켜주는 도구에 불과한 걸로
자기의. 어,
음.
취급되는 가능성도 있는데 그렇다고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란 건 아니고
어, 음,
그럴 수도 있다.
그럴 게 좀 나빠진다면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아, 진짜요?
제가 봤을 때는 원래 성격이 이런 사람인 것 같은 경우에는 끼리끼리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제 경험상, 이거는 학술적인 의견은 아니고 제 경험상 이렇게 선 줄타기 하는 사람들은 결국 줄타기 하는 사람들끼리 만나게 돼 있어요.
어, 경험상.
개인적인 생각에는 빨리 발을 빼는 게 좋지 않나.
어, 저도.
굳이 진흙탕에서 오래 서 있을 게 뭐가 있어요?
고칠 수 없다면 이렇게 계속 스트레스를 받을 것 같아요.
발 빼는 게 좋을 것
어, 어,
근데 여, 이
같아요.
어.
음.
여자분이 다른 사람이 볼 땐 제가 속이 좁은 걸 수도 있지 않냐고 했잖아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너무 착한 것 같아.
음, 그니까.
근데 술집 가서 연애해봤어요?
아니요?
술집에서 만나본 거? 없어요? 없어요?
있으실 것 같은데.
없어요.
있네, 있네.
없어요. 있을 건.
어, 있어요?
있을 것 같은데.
있는데 오래 못 가요.
당연히.
오래.
음.
음.
오래 못 가요.
만약에 이 남자분이 성격적으로 이렇게 히스테리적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이 사람의 본성이 원래 이렇게 진짜 칭찬을 잘해주는 사람이 가능성은 혹시 있을까요?
음. 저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럴 순 있죠.
음.
그러니까 가능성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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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봐져서 그런 성격이라고 하더라도 이 뒤에서 보면은 나만 마음이 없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어, 음,
내가 철벽치면 되지.
음, 음.
요거는 진짜 진짜 정말 이기적인 대사라고
맞아요.
맞아.
생각을 해요.
사실 이런 사람이면은 여자친구가 이렇게 행동하는 게 싫다라고 했을 때 몰랐다.
안 해. 어, 맞아.
내가 이런, 이런 행동을 해서 오해를 주고 다니는지 몰랐다. 나 너한테만 그렇게 하겠다.
미안하다고.
이렇게 했을 것 같아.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워딩 그대로 끼를 부리고 다니는 것 같고 그런 자기 모습을 즐기는 사람인 것 같아.
음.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이 여자가 설레하고 좋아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고 여자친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다니는 건 문제가 있는 거지.
이런 사람 만나면 엄청 피곤하죠.
힘들.
어, 힘들죠.
어떻게 6개월 동안 연애를 반년을 했지?
어, 대단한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보살이요, 보살.
여기서 한마디 좀 쳐도 될까요?
치세요.
네. 일단 안 만나는 게 좋고 얼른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성격을 여기 나온 성격을 고친다 하더라도 나중에 또 의심하고 그러다 보면 또 다시 이렇게 갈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기본적으로 성격이 어떻든 간에 일단 연애에 있어서 서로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존중은 해줘야 되는데 이건 성격 존중을 떠나서 연애에 대한 그 기본적인 예의가 안 돼 있다고
음.
음.
음, 맞아.
생각이 되거든요.
예의가 없어.
여자친구에 대한 예의라든지 연애를 할 준비도 안 된 거고 지금 이 상태면 저는 그래서 얼른 발을 빼는 게 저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어제 어려요, 남자분이. 23살밖에 안 돼서. 한창 그런 것도 좋아할 때죠, 또.
그래서 그래서 어 맞아 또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아니 근데 대화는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시고 똑같이 이런 반응이면 헤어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어.
그것도 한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 게 이 여자친구분이 남자친구분에게 자신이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를 설명을 해주세요. 괜찮지 않다는 걸 설명을 해줘야 돼요.
응.
음.
너가 마음이 없, 있든 없든 지금 내가 그것 때문에 힘들고 그것 때문에 불안해하고 헤어지고 싶은 마음까지 든다는 걸 정확하게 똑똑하게 얘기를 해주면 네, 좀 나아질 수도 있어요.
음.
와, 개빡치네.
그냥 이 남자가 너무 멋있기만 해서 사- 여자인 다른 친구들이 좋아하는 거는 여자친구인 나로서는 기분이 좋을 수 있거든? 내 남친 이렇게 멋있는데 하는데 이거는 자기가 끼를 부리고 있잖아.
내 말이.
이렇게 흘리면서 떡밥을 물라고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누가 자기한테 누가 자기를 좋아하면은 어? 아, 뭐 여자친구 있어. 그거 그냥 한 말인데? 라고 하는 거잖아. 아 너무 열받아
아 열받는다.
아, 죽여버려, 진짜.
너무 싫어.
이러면.
어, 내, 내 여자친구가 이, 이런다고 생각을 하면 진짜 와.
내 남친이 이러면 나는 근데 저는 계속 대화로 할 것 같아요. 아, 너 이러, 이, 아, 진짜 개빡친다고.
음.
아, 너 이게 말이 되냐고, 그게 여사친한테 할 말이냐고 이렇게 했는데.
그러니까 저희는 우선은 만나 계속 만나는 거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렇지만 대화를 한번 해보시고 진짜 힘듦을 피력해보신 뒤에 똑같이 반응이 나오시면 그냥 바로 음,
음.
빠이빠이.
손절하세요 그냥 손절.
마음고생하지 말고. 마음고생하지 말고.
맞아.
그래요.
맞는 것 같아요.
잘 풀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